한두열 선수는 현재 한 시 쪽에 위치하고 있는 노란색 저그입니다. 그리고 열한 시에 위치하고 있는 빨간색 테란, 현재 엠비클랜의 두 번째 주자 윤한솔 테란 아마추어 선수. 일단 아이디가 여기도 안 바뀌었어요. 일단 한번 로스트 하긴 하겠죠. 수정을 안 한 건지. 일단은 열한 시 테란 윤한솔 선수와 한두열 선수의 매치인데, 과연 네오제이드 승리자는 누가 될지. 제이십 차 YellOw배ESL 클랜리그 맵 네오제이드 중앙 집중형 힘싸움 맵 starting 열한 시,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러쉬 거리는 가로 이십구 초, 세로 이십칠 초, 대각 삼십육 초인 러쉬 거리와 테란 대 저그전 전적은 삼십 대 이십육으로 테란이 앞서고 있는 현재 맵 네오제이드의 간략히 맵을 설명 이후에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이 맵 데이터는 ESL 클랜리그 기준이기 때문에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기준이 공식전이 아닌 그냥 비공식 ESL 클랜리그 기준. 근데 비비에스 때립니다. 지금 윤한솔 비비에스 준비하는 윤한솔 선수인데 한두열 build가 뭘까요? 십이 드론 일단 앞마당인데, 야, 일단 아, 지금 비비에스를 갑니다. 비비에스 선택 들어가는 모습인데 지금 아, 비비에스가 먹혀 들어갈지 아니면 한두열 선수가 막아낼 수 있을지. 근데 드론 가지고 봤어요. 이러면 앞마당 안 가면 그만이죠. spawning pool 가면서 가스 가면서 윤한솔 선수도 서치를 가야 되는데, 일단 한두열 선수 서치가 빨랐어요. 일단 one search, 대각 one search를 했기 때문에 상대 어, 에스씨브이 끊기, 와, 컨트롤, 야, 드론 컨트롤 좋습니다. 지금 특허, 야, 드론 컨트롤 에스씨브이 잡아냈고, 또 overlord 갑니다. 에스씨브이가 너무 없죠. 저거는 이러면서 어차피 spawning pool 가면서 가스 이제 캐면 그만이고, 한두열 선수 이제 앞쪽으로 드론 나가주는데 뭐 정찰 보내주겠다는 건지 일단 드론 하나 빼주고 있거든요. 일단 침을 뱉어냅니다. 지금 overlord는 어차피 들어가봐도 되죠. 왜냐면 barrack이었기 때문에 본진 쪽에 일단 marine을 모아주면서 여기 spawning pool 완성되면 zergling을 찍고, 한두열 선수 일단 돈이 많아요. 이제 앞마당 hatchery 아직까지 안 올려줍니다. 그게 아닌 이미지 본만 이미지 본만 노스터는 정상인데 이미지 본이 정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 한두열 세릭 섹, 오, 한두열 까리에요 지금 build.
야, 일단 이제 저글링 일단은 나오는데, 어 어차피 안 내려가면 그만이에요. 몰래 처리만 안 걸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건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 유, 윤한솔 선수가 한두열 선수 sunken 짓고 그냥 한마디로 아 나가면 안 돼. 그냥 나가지 않고 그냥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이러고 있다가 상대 들어오면 먹고 몰래 처리 절대 걸릴 리가 없죠. 왜냐하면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왜냐면 시야도 안 들어왔죠. 시야가 절대 확보가 안 되거든요 지금 테란에게는. <coughs> 올라가는데 벙커 짓는데 일단 저글링 이렇게 덮치면서 그렇죠. 이렇게 막으면 그만이에요. 오늘 경기 좀 빨리 끝나요. 끝났죠 경기. 아 지지. 경기 벌써 이 대 영 만들어내는 한두열 저그 씨제이 전 프로게이머입니다. 오늘 뭐 경기가 초스김 경기가 펼쳐지고 있어요.